세계적인 모습 북한산 매니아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현재 여기는 의상봉, 의상봉 오백이 미터입니다. 의상봉 오백이 미터. 아, 의상봉 오백이 미터에서 보는 view는 아주 여기가, 아, 북한산성 입구에 있는 그, 어, 의상능선의 첫 번째 봉우리로서 view가 아주 백운대도 눈앞에서 보이고, 어, 바로 용출봉, 용혈봉서부터 저쪽 비봉능선까지 아주 잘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그, 아, 의상봉 오백이 미터에서 바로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저거 백운대하고 저쪽에 여기가 바로 이게 원효봉, 이게 노적봉, 어, 저쪽에 골짜기 보이는 것이 저기 위문, 그리고 염초봉이 바로 밑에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의상봉 오백이 미터에서 보는 view는 북한산 내쪽 그래도 아주 훤히 뚫리게 보이고, 저쪽에 가는 게 지금 의정부로 가는 북한산로가 되는 것이고, 저기 지금 뒤에, 뒤에 저기 보이는 게 도봉산, 도봉산의 오봉이 지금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백운대에서 이렇게 쭉 이제 주능선을 따라 나가다 보면은 여기서 이게 의상능선에, 의상능선이랑 저쪽에 주능선이 만나가, 만나서 저기서 문수봉을 이루고, 문수봉에서 다시 저쪽에 그 비봉능선으로다가 연결되는 겁니다. 비봉능선. 그런 비봉능선을 연결되면 지금 저쪽에 삼호바위가 보이지 않습니까? 보이고 있습니다. 비봉능선으로 가게 되면, 아, 비봉, 삼, 삼호바위, 비봉, 어, 향로봉으로 해서 족두리봉까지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 이 의상봉이 의상능선에 에, 바로 그 맨 마지막에 있는 그 봉우리고, 이 위로 올라가면 바로 저기 저기 용출봉, 어? 용출봉, 용혈봉, 증취봉으로 해서 저쪽에 무수봉, 문수봉까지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는 view는 의상능선의 view는 바로 그 비봉능선으로 내려가게 되면 저쪽에 저게 이제 불광동 은평구, 그 강 건너에 저 강서구가 다 보이고, 저쪽에로 가게 되면 저기 일산, 일산이 저쪽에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그 의상능선에서 보는 view는 아주 이 서부능선 이쪽에는 아주 굉장히 가까이 보이고, 바로 여기 그 백운대가 아주 멋있게 보이는, 마주보고 멋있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이게 배, 우리 그 북한천, 북한천이 따라 올라가지고 저쪽에 가서 바로 어, 대남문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돌아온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 아홉 시 현재 여기는 그 지금 현재 오백이 미터 의상봉입니다. 의상봉. 의상봉 꼭대기에서 보는 view는 아주 굉장히 그 어, 좋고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올라와, 올라온 보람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육일로서 제일 더운 때, 오늘이 제일 덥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새벽 여섯 시에 들머리를 해가지고 오전 시간 열두 시 안에 에, 예, 등정 시간을 끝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띠약볕에서 오후에 그 한두 시에 하게 되면 위험의 안전 요소가 있기 때문에 에, 이런 거 뜨거운 날에는 될 수 있는 아침 새벽 시간을 이용하는 게 굉장히 등산하는 요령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제대로 돌아오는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천이십오 년 아, 칠월 이십육일 에, 오후 아홉 시 현재 여기는 어, 의상능선입니다. 의상능선 오백이 미터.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의상능선을 이제 등정을 하고, 어, 등정을 하고 이제 요 밑에 내려가게 되면 가사당암문, 가사당암문이 이, 지나가게도 가사당암문을 지나가지고 저쪽에 이제 용출봉, 바로 저쪽에 보이는 것이 용출봉, 용출봉을, 용출봉을 지나서 용혈봉, 어, 오백팔십이 미터, 증치봉 오백구십일 미터를 지나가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부왕동암문이 되고, 어, 나월봉, 나암봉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오늘이 연중 제일 더운 때가 되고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가사당암문, 가사당암문을 가가지고, 어, 여기 그 의상봉에, 의상봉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그 사찰, 유명한 사찰이 있는데 바로 그게 국령사입니다. 국령사. 국령사도 둘러보고 오늘 하산할 예정입니다.